어떻게 함? 진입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는데 중요한 건? 일단 스토리 미션을 다 깨야 뭐가 되는 건가? 아, 이건 튜토리얼이고. 어떻게 같이 하는 거지 미션을? 그게 문제인데? 초반이라서 스토리 미션을 같이 못하나? 그런 건가? 초반이라서 안 되나 본데? 있어봐. 일단 하고 올게. 언제부터 그럼 같이 할 수 있는 거지? 설마, 응? 저기 뭐? 관 속에 있는 스마 치료해서 깨우면은 스토리 미션이 끝난다고? 그게 스토리를 진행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결국에? 아니면 파티를 못 한다는 거 아니야? 아이씨, 귀찮게 만들어놨네. 스토리 미션도 같이 할 수 있게 해줘야지. 일단 하고 옴. 되게 귀찮게 해놨네. 뭐? 무기 슬롯의 일부가 비었다고? 뭔 소리야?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된겨? 에이, 스킬 일부를 못 쓰네. 이래 되면은 발동이 안 되네. 양쪽 3, 4번 기술들이. 야, 그럼 뭐가 좋은 거야 이거? <laughs> 도대체 이렇게 한 이유가 뭐야?
참나. 낄 수는 있는데 뒷기술들이 발동이 안 돼. 미친. <laughs> 뭐야 이 게임. 에이씨, 총이나 껴 그냥. 가자. 이렇게 보면 디아블로가 참 체계적으로 잘 만든 것 같긴 한데, 원래 스토리 미션도 같이 하게 해줘야 되지 않나? 왜 따로따로 하게 만들어놨대?
Inquisitor, the epidemic that spread through the relay station was just the prelude to a full-scale chaos infestation. The Void Station is in total...
오, 이 개사기 기술 아니야 이거? 개쩌는데? 피하기가 어렵네 공격을. 아, 근데 쿨이 길구나.
Off with you.
Inquisitor, if you don't mind me asking, why are you so sure this Caius Thorn could help your investigation?
He is a Space Marine, a legendary defender of the Imperium.
야, 엄폐도 쳐맞는 건 다 똑같은 것 같은데?
Once him and the most important member of Casterheim's retinue. Even if their relationship is as strained as it seems, he's sticking very close to the Lord Inquisitor, and he could have knowledge of important details.
졸라 편하다. <laughs> 이상해 게임이.
Kiss it.
야, 이씨, 총이 더 좋은 느낌인데 아무리 봐도. 아, 손해본 인생인가. 느낌 좀 그렇다잉?
You are guilty.
아이씨,
Precious blood.
데미지가 칼이 <laughs> 막 칼, 총 들고 가면 후드려 패봐야겠다. 아, 이게 더 센 것 같지 않아요? 내 착각인가? 어이씨, 뭐야 이 레이저. 함정이었군. 아이, 칼질을 괜히 하는 느낌인가 싶기도 하고 지금. 그 시기하네. 딱히 칼이 세다는 느낌을 못 받거든요 지금. 이게 뭐고? 뭐야 방금 어택이 됐는데? 뭐지? 야, 뒤짐. 어이 불쌍해. 에? 아, 먹은 거를 지금 못 보니까 되게 불편하다. 지금 바로 낄 수 있거나 하면 좋을 것 같은데.
Inquisitor, I have completed the task you gave me. There is no trace of the Martyr anywhere in the logbooks of my ship. This ship is ancient and has traveled everywhere in the sector, and still, nothing.
I suspected that much. It was worth a try.
I wish I had the treasured logbook of my rogue trader clan.
아, 이때는 칼이 낫다.
It has been in the possession of my family since my ancestor received the warrant of trade.
What happened to that log?
It has disappeared when the Inquisitorial Purge destroyed the clan headquarters.
It is indeed quite unfortunate.
아이템이다! 어쌔신의 빠워검. 아이, 그놈의 빠워검은?
Remarkable. A single war creature that the jazz.
와우. 구르기.
Another demon vanished. Time to reap the reward.
저격 소총을 먹었음. 이거 구르기가 무적인가? 설마? 그럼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하는데. 떼굴. Wow. Fire in the hole. 야, 이 스킬 좋다.
Target eliminated.
느려지는 거 되게 마음에 드는데? 쿨이 길어서 문제지? 보스님? 이거 나 드삼? 야, 수류탄이 제일 세, 이 게임. 들어와. 야. 근데 무시 그래픽이 끊기는 느낌이 드는 건 뭐지? 뭘까?
Kill the heretic.
아예 보스야? 아이고, 잘못 갔다. 맞죠? 막 끊기는 거 같죠? 뭐 이상한데?
You're in the archives, Inquisitor. Try to find a cogitator that can grant you access to the data.
비켜.
I missed the Magos Biologis on the station. I logged the 3 potential destinations where I could find her. Oh, I hope she's worth all this trouble.
게임 자체 프레임은 안 끊기는데 그냥 이 게임 자체에서 뭔가 <laughs> 이상한 것 같은데?
아이템을 이렇게 먹었군. 돈이랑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퓨즈 지연 수류탄 해제, 플라즈마 총타입 해제, 정확도 포인트 1, 스킬 포인트 1, 정확도 포인트 1은 뭐지? 아, 이거구나. 적을 처치할 때마다 5초 동안 치명타, 확률, 치명타, 위력. 근데 이게 더 좋아 보임. 나중에 열리지 않는 이상. 그래서 빠와 검 스킬은 똑같아. 뱀 공격 시간은 뭐지? 또 이상한 게 있네. 여기 껴서 빠오나 올려놔야겠다. DPS 엄청 높네? 폭발 사격, 저격 사격, 사격 후퇴가. 저격총이 혹시 똑같냐? 폭발 사격 대기 시간. 등곤이가 더 높네. 얘로 갈아타야지. 저격총 하나 들어주고. 얘도 바꿀 수 있잖아. 이거 바꿔주고. 순결의 증표. 이게 더 좋네요. 물리저항, 치명타 위력, 확률. 수류탄도 뭐가 다르네. <laughs> 띠용. 98댐. 상인님 팔로 왔어요.
아, 30분 후에 다시 아이템이 바뀌네. 여기 있네. 어? 뭐야? 다른 플레이어 협동 임무를 할 수 있는 무작위로 선택된 플레이어랑 3명? 친구와 파티를 맺는 초대 기능. 아, 이건가 보다. 아씨, 여기 있었구나. 메인 미션이랑 그건 다르네. 일로 와봐. 협동 모드 해가지고 시작. 운명 비용? 뭐야? 잠깐만. 일반 임무는 자원이 필요하지 않은데 협동 타로 임무에서는 운명이 소모된대. 그래? 그럼 일반으로 해봐. 뭐야, 이거 또 왜 이래? 시작. 두 명이서 파티가 되는 건 아니네. 또 두 명을 기다려야 되네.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야? 아씨, 보면 되지 뭐. 아, 비켜봐. 비켜봐. 아, 클릭이 안 돼. 아, 됐다. 이제 맵에서 임무를 선택하고 할 수 있다. 이건 뭐야? 운명이 도대체 뭐야? 이거 어디다 써먹는 거야? 일단 여기가 제일 약해 보이네. 영향력, 진입, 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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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신, 정화, 피신, 데몬의 급습. 뭔가 이름이 좋아 보인다. 진입. 왜 이렇게 미션이 많냐?
에이, 데미지 29% 정도 입는 거면 상관없잖아. 할 수 있잖아, 이 정도면. 목표, 모든 목표 게이트 파괴. 이 정도는 해줘야 할 수 있구나. 방금 그 미션까지만 하면 멀티가 되는 거였구나. 야씨, 데미지 뭐 15% 안 들어가봤자 데미지 뭐 100 뜨는 거, 200 뜨는 거 해봤자 10몇 프로면 10몇도 안 들어가는 건데. 왜 이렇게 느리냐? 파워 나랑 뭐 비슷하지 뭐. 근데 왜 안, 되게 느리구나, 멀티는. 근데 이게 장비가 얼마나 될까? 무기에 따른 스킬이 세팅이 돼 있는데, 그 말은 즉슨 무기 종류가 몇 개 안 된다면은 스킬도 몇 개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되게 다양해야 되는데 원래 RPG 게임은.
This looks bad. Our navigator has gone half mad from the warp anomalies. We've detected several warp rifts in the area. The veil between the real space and the immaterium is fading. We have to stop this madness.
Reloading.
존나 많은데? 야, 총이 더 좋은 것 같아. 아닌가?
Purify.
뭐야, 전기톱이야? <laughs> 아, 이거 관통되네. 에이씨, 칼드래곤. 야, 왜 이렇게 세 이거? 누구냐, 레이저로 나 후레 갈긴 놈이. 야, 칼이 더 세다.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좀 아프다.
Reloading.
남자는 수류탄이지.
Eradicated.
어? 헐? 좀 센데? 내가 생각을 잘못했나 이 게임.
I found you guilty of heresy.
이거 구르기를 활용 잘해야 되나? 혹시?
Death is a journey.
이 구르기 있잖아, 구르기. 구르기를 잘 써야 되나?
Purged.
일단 잡몹을 좀 잡고 간다. 아, 얘 무한소환이네.
Off with you.
일로와. 넌 뒤졌다. 간다! 극딜! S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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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stack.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Terminus est.
됐어. 야, 레이저다, 이씨.
Kill the heretic.
이거 깰 수 있을까?
Gas attack. Time to leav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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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가스, 가스, 가스! 와씨. 이런 것도 있네.
Terminus est.
야, 튕겼다.
For the Emperor.
일단 물약을 먹고, 물약이라도 먹으면서 살아야지.
Reloading.
Reloading. 여기 있다. 폭발탄.
Eradicated.
아우, 개 답답해. 간다. 이쯤 되니까 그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그 뭐야, 분신소 하나 한 거. 찌용. 움직이지 말거라.
You are guilty.
왜 이렇게 체력이 많아 이거?
We are still detecting signs of demonic presence. Go to the next rift.
Die, heretic.
야이씨, 되게 센데? Danger. 내 피가 danger하던데. 체력이 안 차네? 띠용. 아, 전투가 끝나면 차는구나. 잠깐만, 저쪽에 안 간 길이 있는데. 어이씨, 뭔데? 굳이 가야 되나 이거? 조졌.
Kiss of death.
Loading.
일단 좁해. 원거리에서 한 마리 잡아야지 뭐.
Loading.
오, 아이템 같은 거 없나? 이런 젠장. 에이, 뭐야 이거. 거지였잖아. 실망이야. 일단 원거리 기술로 살짝 어이씨, 뭔데 이 레이저. 잠깐만. 나 Fire in the Hole 다 썼다. 어?
Kiss of death.
일단 뒤로 가서 좀 구해야 되지 않을까.
Loading.
야, 이거 넉백 있어서 못 온다 얘.
Pain is salvation.
<laughs>